안녕하십니까. 소망의 샘입니다. 1920년대 등반가 말로리는 에베레스트 산에 두 번 도전하였고 모두 실패했습니다. 세 번째 도전했을 때에는 여러 대원들과 함께 눈사태로 눈에 묻히고 말았습니다. 남은 대원들이 영국으로 돌아갔을 때 이들을 위한 파티가 열렸습니다. 그 파티장 안에는 에베레스트 산의 웅장한 모습의 사진이 걸려 있었습니다. 한 대원이 한참 이 사진을 들여다보더니 이렇게 적었습니다. 에베레스트 산이여, 우리를 세 번 패배시켰다. 그러나 우리는 언젠가 너를 정복할 것인데 그 이유는 너는 더 높아지지 않지만 우리의 꿈과 힘은 매일 높아지기 때문이다. 우리 앞에 있는 산이라는 어려움이 얼마나 높은가가 아니라 우리의 꿈과 결의가 얼마나 진지한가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바로 희망과 결의의 원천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때 그는 믿음 안에서 강해지었느니라. 로마서 4장 20절입니다. 우리의 꿈과 희망이 우리의 도전보다 빨리 자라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